천팔백칠십사 년 구월 이십사 일 오늘 처음으로 밀뱅크 감옥을 방문했다. 불쌍한 여자 죄수들을 위한 자선 활동이다. 고귀한 숙녀가 보살펴준다면 죄수들도 온순해지고 고분고분해질 거라고 한다. 하지만 나는 고귀한 숙녀가 아니다. 내 비밀이 알려진다면 나도 여기 갇힐 것이다. 감옥은 너무나 무섭고 끔찍하게 생겼다. 그곳에서 한 여자를 보았다. 나무 의자에 앉아 눈을 감고 가만히 있는 그녀는 햇빛을 받아 마치 성자나 천사의 그림처럼 보였다. 천팔백칠십사 년 구월 삼십 일 그 여자 죄수의 이름을 알았다. 셀리나 도스. 교도관의 말에 따르면 얌전하긴 하지만 누구와도 어울리지 않는 특이한 여자라고 한다. 그리고 그 여자의 직업은 영매다. 천팔백칠십사 년 시월 육 일 밀뱅크 사람들은 이제 나를 알아보고 반가워한다. 셀리나와는 몇 번 이야기를 나눴고 나는 그녀를 좋아하고 동정하게 되었다. 예전에 셀리나가 부른 짓궂은 영혼 때문에 심장이 약한 부인이 죽는 사건이 일어났고 셀리나는 사기와 폭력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한다. 천팔백칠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길을 걷다가 문득 영국 심령술사 협회라는 곳을 발견했다. 셀리나 사건에 대한 기사도 읽었다. 심령술사들 사이에서 셀리나는 꽤 유명한 편인 것 같다. 천팔백칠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일 오늘 아침 외출했다가 오후 세 시에 돌아왔다. 방에 들어온 즉시 뭔가 변한 것을 알아차렸다. 벽난로 선반에 꽃다발이 있었다. 영국의 겨울에 오렌지 꽃이. 하녀들에게 물어봤지만 다들 모른다고만 한다. 오늘 온 소포도 없다고 한다. 나는 갑자기 두려워졌다. 꽃향기가 너무 짙어서 현기증이 난다. 천팔백칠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 일 셀리나를 만나러 밀뱅크 감옥에 갔다. 셀리나는 내게 다짜고짜 물었다.
꽃은 마음에 들던가요?
천팔백칠십사 년 십이월 십일 일 어머니와 말다툼을 한 탓에 피곤했다. 내가 감옥을 방문해서 다시 아프게 되었고 이상한 여자들을 만나고 다니며 공상에 잠기는 시간이 너무 많고 기타 등등. 나는 종이 위에 펜을 움직인다. 셀리나 도스, 셀리나 도스, 셀리나 도스, 셀리나 도스. 그리고 벽난로에 종이를 태워버렸다. 상류층 숙녀지만 억압된 삶을 사는 마거릿과 감옥에 갇혔지만 영혼과 자유롭게 소통하는 셀리나. 두 사람의 이야기가 교차하는 미스터리 로맨스.
강렬하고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작품. 세라 워터스는 페미니스트 디킨스라 할 만하다. 언론사 텔레그래프. 관능적이고 으스스하며 스타일리시하다. 어느 면에서 보아도 완벽하게 훌륭한 소설이다. 언론사 가디언. 개역판 동시 출간.